저희는 지금 자킨토스 섬에 와서 남부 쪽 투어가 있고 북부 쪽 투어가 있더라고요. 북부 쪽 투어가 Blue Cave랑 또 그 난파선 구경하는 데가 있었는데 거기는 수영하는 게 많지 않아서 애들을 위해서 남쪽에서 조금 해변이라든가 섬에서 수영을 할 수 있는 코스를 선택을 했고요. 한 사람당 가격이 28유로였나?
25유로.
25, 성인 25유로, 15유로.
애들 15유로.
지금 예약을 했고 여기 라가나스 보트 트립이라는 데에 왔습니다. 햇빛이 굉장히 뜨거워요. 뜨겁지?
죽어요.
어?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타는 사람과 내리는 사람이 혼재되어 있네.
어디다 내야 되는 거지?
여기가 데스크 같은데? 40명 정도 타는 배 같은데 저희 배는 아직 안 와가지고.
40명 아니고요.
그럼 몇 명이에요?
23명 타는 거.
아, 23명 타는 배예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 배에 탑승을 해가지고 이제 투어에 한번 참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굉장히 beach가 멋있다. 넓고 저 끝에까지 돼 있네. 우리가 어제 갔었던 beach랑 확실히 다르네.
Yeah, we are planning that. So it's just beginning.
Wow. Okay, nice.
We came from the Italy.
Yeah.
And we go to any other country to north.
Yes.
So final destination is Finland.
Okay. Oh my gosh, you're doing the whole thing.
So it's around Yeah, around 3 or 4 months trip.
Wow, impressive.
Wow.
3 months.
Yeah.
And will you visit Brussels?
No.
No?
We here in 10 days and we are going to another country, to Albania and
Albania?
Ah, okay.
North Macedonia and go to Yeah.
Finland. And it's not an issue for the kids and school?
It's a little bit complicated, so <laughs> we can submit like a vacation form for kids, and they have to report some things with the photo. Then they can submit.
Hello, my friends, and welcome on board.
Sorry. <laughs>
Okay?
Yes.
Okay, let me give you some information, please, about.
이 아저씨는 위에 다른 섬에 있다가 이거 하려고 하루 내려왔어요.
아, 다른 섬?
요거 자킨토스 위에 섬이 있거든요.
뭐가 보여?
This time of year there are very few turtles, and we will focus near the harbor here.
If you see one before I do, let me know so you can get closer, yeah?
밑으로 내려오겠다.
와, 진짜 큰데?
엄청 큰데?
Okay, it's coming up. Stand up that side, and that side sit down, please.
올린다.
Yes. It's coming up. Look, it will take the head off the water.
와, 진짜 너무 크다.
갔다.
엄청 커.
좀 뒤로 간다.
페트병 있어.
Okay, on that side now. Now that side you can stand up and you sit down, please. For everyone to see, I'm saying that. Stand up, stand up.
올라올랑 말랑한다. 올라왔다. 봤어? 괜찮아, 저 앞에 올라올라고 한다. 올라왔다. 신기한데? 신기한데? 엄청 큰데? 엄청 크네.
자, 이제는 수영하러.
너무 가까운데?
하나, 아빠도 하나.
여기 해변인가 보구나.
안쪽으로는 못 들어가게 줄을 쳐놨네. 배에서 살짝만 떨어져서 한 요 앞에쯤에? 던지다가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 물고기가 진짜 많다고? 이하나, 안녕. 섬에 지금 몇 분? 50분 준다고 그랬나?
45분 되겠더라.
45분? 45분 자유시간 주는 거야? 알았어.
Is it okay?
오케이. 알았어, 여기 있어. <laughs> 뭐야, 갑자기? <laughs>
바람에 날라가. 이한이 모자 저기 걸었어.
아이, 뭐 하는 거야? 뭐야, 떠 있어, 너? 아. 아빠도 누워야지. 와! 저 옆으로 가볼래? 조금 더? 저기 시퍼런 데가 그거였네. 갑자기 엄청 깊어지는데. 이찬이도 엄청 잘했어.
우와! 저희는 이제 투어를 끝내고 숙소로 돌아갑니다. 3시간 투어 치고는 만족한 것 같아요. 재밌었어. 되게 깊은 물에 바다 물고기들 많이 보고 거북이 한 마리 큰 거 한 마리 봤지?
어, 진짜 크더라. 나 그렇게 큰 건
엄청 큰 거 더 봤으니까 됐지. 그거를 보고 온 걸로 만족하고 이제 해변 앞에 세워둔 차로 가서 이동을 합니다. 3시간짜리 투어 치고는 재밌게 했어. 그치?
네. 재밌었어.
진짜 멀리 보이더라. 바닷속에서. 바닷속에서 아빠가 어떻게 잘 찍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나중에 한번 또 보여줄게.
젤리곤 먹방 실시. 그 깊은 데 있잖아.
응.
그 깊은 데서 뭐 바닥에 보이는 게 그렇게 많이 있진 않았지만 햇살이 그 뚫고 들어가는 데가 나 그게 너무 예쁘더라.
응.
그게 찍혔나 모르겠다.
그러게. 아니, 나 별로 못 찍었어.
아, 진짜? 왜 때문에 못 찍었지?
<laughs> 옆에 잡고 나도 이제 고프로 잡고서 이제 헤엄치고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이 핀도 없지 그러니까.
아, 내가 할 걸 그랬네.
아니야, 그래도 뭐 나름 괜찮았어.
그럼 내가 인형
옷도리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고서는 찍고 있네.
어, 찍다 말다 그러고 있어.
그래, 다행이다.
자체에 <laughs> 심의를 걸었어. 얘들아, 집으로 가는 거야?
네.
빠빠이 해.
인형 하나.
빠빠이.
빠빠이. 그러면 이제 다음 목적지에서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요. 안녕.
빠빠이.